청소년들 한국에 온 지 지금 사십 일 정도 되는데 와서 이 우쿨렐레를 선물으로 받아가지고 지금 연습하고 배우는 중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이번으로 여기 울릉도 아, 아름다운 이 어, 얘기를 많이 들어보고 또 슈바이처 제자 이일선 목사님 대한 알게 되고 또 목사님의 사역, 목사님의 회상, 목사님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는 모든 얘기를 들으면서 많이 감동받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앞으로 한국 나라와 또 이 울릉도 진짜 울릉은 세계로, 세계는 울릉으로 올 수 있게 축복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우리한테는 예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오직 예수뿐이네 찬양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오직 예수뿐이네.
아멘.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호흡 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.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호흡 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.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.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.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. 오직 예수뿐이네.
사랑이 예수.